오늘은 화광반조 그 자체 리메이크 소식이 들리고 이제 리메이크 직전인데 승률은 1위 그리고 2tier까지 기어 올라온 top 콜라곰 볼리베어입니다. 리메이크 되는 챔들 국룰인가봐. 리메이크 직전에 갑자기 다들 바짝하거든? 지금 볼베가 좀 그래요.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너 혼날래? 볼베가 우습지? 어? 이걸 바로 와? 이건 좀 진짜 심하다. 어? 안해 안해. 이건 좀 진짜 심하다. 이 새끼가. 야, 뜨자. 뜨자고. 그래, 들어와 이 새끼야. 따 새끼. 볼베 너무 우습게 알았어. 자, 지금쯤 슬슬 미리 싸웁시다. 바로 밑에 있어요. 야, 이거 안 왔어도 이겼겠다. 아니, 궁 있을 때 딜 엄청 세다 진짜. 모데카이저한테 2kill 주고 이기는 챔프가 몇 명이나 있을까? 이게 안 당해본 사람은 모르는데 얘가 패시브 때문에 지는 잘 안 죽으면서 딜은 또 오지게 세요. 피해주고 그럼 싸우자. 가라. 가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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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치감템 안 가면은, 저 친구 치감템 안 가면은 1대1 질 수가 없는데? 모데카이저 저 양심 없는 놈이 정글 차이라고? 양심 어디 두고 왔나? <laughs> 죽여버리고 풀어줘! 풀어줘야 넘기지. 이거 손 안 쓸게요. <laughs> 여기가 네 무덤이다 이 새끼야. 안 오고 맵에 다 보이면 여기 밀지 뭐. 힝! 저마 임마. <laughs> 어딜 도망가 이 새끼야. 아, 세긴 세. 진짜 엄청 세요. 약간 날먹챔이지 얘도. 이게 난이도가 엄청 없으면서 탱탱하면서 딜이 나오니까. 가볍게 이겼어. 상대는 문도인데 전 점화까지 들고 와가지고 라인전은 좀 스무스하게 이길 거예요. 자, 이쯤 혼내줍시다. 이제 3렙 때 거의 무조건 킬 낼 수 있어요, 이 정도면. 깔끔. 아시다시피 볼베 W는 이른 체력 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저렇게 딸피일 때 맞으면 엄청 아파요. 그냥 바로 써주면 됩니다. 뒤지려고. 돼지 잡아라! 허허! Oh shit! 일로와 씨. <laughs> 어딜 가. 짜잔.
맞서 싸워! 맞서 싸워! 오케이. 일로 와이씨! 넌 나랑 놀아. 넌 나랑 놀아, 이 자식아. 나이스. 제발! 나이스. 보자! 안 돼! 와! 으! <laughs> 와, 나이스! <laughs> 근데 한타 때 존재감 지리긴 해, 지금. 딜이 안 나오는 챔프가 아니라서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그분 살려. 싸우자! 어허? 야, 4대5인데 우리가 져?
어?
후. 딜량은 1등. 얘가 진짜 딜이 잘 나오는 챔프인 게 이 탱킹을 하면서도 딜량을 가볍게 1등 해주는 거야. 사실 딜량 1등 안 하는 게 좋죠. 안 하는 게 좋은데.